탄수화물은 우리 식단에서 중요한 영양소이지만 지나치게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중독은 우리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비만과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탄수화물 중독을 방지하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는 것입니다. 채소, 과일, 견과류를 풍부하게 섭취하여 포만감을 높이고 탄수화물 소화를 늦춰줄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단순 탄수화물 대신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해보세요. 현미, 귀리, 고구마 등 단백질과 식이섬유 함량이 높은 식품을 선택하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중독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또한 과도한 당분 섭취를 줄이고 프로세스 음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공된 음식보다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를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첨가물과 당분 섭취를 줄일 수 있답니다. 또한 식사를 건강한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식사의 균형을 맞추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과식을 방지하고 탄수화물 중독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습관을 천천히 변화시켜 보세요. 급격한 식습관 변화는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조금씩 변화를 시도해 보는 것이 좋아요. 요약하자면 식이섬유 섭취 늘리기, 복합 탄수화물 선택, 당분 섭취 줄이기, 식사 균형 맞추기, 천천히 식습관 변화시키기가 탄수화물 중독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니 지금부터 조심스럽게 식단을 조절해 보는 것이 좋겠죠.